오, 이거 어떻게 하지? 일단은 얘를 잡고 그 다음에 더블유 쓰고 이를 궁에 피한 다음에 기절도 피하고 얘를 잡고 전면 나가서 Q를 빼고 개째버리기. 오케이. 하, 미드 루시안이냐 왜? 아, 그냥 다찌 할걸. 아, 이게 다찌 했어야 됐다. 저번에 우리 중국 챌린저 에코분 하는 거 학습했었죠? 그거 따라할게요. 그래, 그냥 버릴 거 버리고 자신있게 주눅 들지 말고 Q 먹을 수 있는 거 먹고. 자, 저번 상대는, 저번 루시안은 프로였으니까 이번 루시안은 조금 낫겠지? 야, 이 새끼야. 한 대 더 맞추면 좋을 때. 야, 이 새끼야. 아, 이러면 손해인데. 응? 더블유 못 맞았어. 야, 이거 씨에스 좀 빡세겠는데 먹기? 이거 Q로 먹고 뒤에 거 맞춘 다음에 평타로 먹고 E로 먹는 다음에 개처 맞고. 오케이. 루시안 상대법은 아직 없습니다. 저도 궁금해요, 루시안 상대법이. 으아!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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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아, 다찌 할걸. 아, 아, 다찌 했어야 됐다 이거. 왜, 왜, 아니 왜 다찌 하라고 안 했어요 저한테? 아, 진짜. 아니 행님들이 저를 도와주셔야 된다니까요. 아, top도 싹 털리고 있. 몰라, 하여튼 지면, 지면, 지면 님들 탓임. 그렇지. 어쩐지 top이 약간 분위기가 좋더라 아까. 저 미니언 땡겨가지고 이렐리아 피 없는 게, 아, 오른이 약간 어 이, 이렇게 땡겨가지고 그, 그 그렇게 하는 스타일인가 약간 고, 내가 생각을 좀 했었지. 근데 역시 다르지 않게 솔킬을 따버렸네. 가자고? 그래? 갈게. 뭐 가라면 가야지. 더블유 쓱 깔고 먼저 갈게. 어... 그렇지. 평타 평타 E. 오, 야, 왜 이렇게 세냐 쟤? 여기 살짝 밀어주시면 좋을 건데. 오, 잠깐만, 더블유만 깔아야겠다. 어, mana가 없다. 나 죽을 것 같은데? 어, 이거 아닌데? 하지 말자. 잡아줘. 그렇지. 루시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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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안. 어허, 참. 감, 감. 오, 나 믿음 볼 거다. 근데 맞아 이 새끼야. 야야, 진짜 미안, 진짜 미안. 어, 나 딸 건 따야지. 오른이 킬을 안 먹어도. 일단 부패가 아니니까 그만 깝쳐야 되는데 나도. 앨리스 올 때까지 기다려야겠다. 근데 이런 마인드가 진짜 안 좋아. 정글이 올 때까지 기다린다는 거. 이거는 내가 실력이 부족하다는 소리거든. 아, 근데 루시안 진짜 어떻게 상대해야 되지? 저 비스킷 떨어도 나중에 딜 로스가 심하니까. 허허.
어? 따도 되겠는데? 뭐야 이거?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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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어! 그렇지. 이것 좀 밀어주실래요? 오, 야야야, 쟤 왜 저래? 아, 근데 방금은 의도한 게 아니고 어쩌다가 루시안을 따버렸네? <laughs> 의도치 않게. 진짜 나와준 건가 방금? 오늘 세, 세나들이 단체로 미쳤나. 와. 근데 이거는 롤의 국룰인데 오른이 잘 크는 판은 지는 게 <laughs> 국룰이에요. 이거는 진짜 어쩔 수가 없다. 오른이 약간 부적 같은, 부적 같은 느낌이라니까. 약간 얘가 못하면 bottom이 개 잘되고, 얘가 잘하면 bottom이 개 못하고. 응! 안 아파. 더블유. 어이구야, 난리났다 저거. 이야. 야야, 적당히 해라. 적당히 해라고. 세네. 그렇지. 와, 잘 사네. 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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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주. 아, 가지. 아, 이거 진짜 씨에스 좀 챙겨야 되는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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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라. 어? 또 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 아, 근데 루시안 너무 힘들다. 지금 에이피들이라서 주포를 바로 갔잖아요. 이러면 좀 힘들지 당연히. 내가 어쩔 수 없다 이거는. 야, 일단 얘부터 잡자. 나이스. 그 다음, 그렇지, 그렇지. 뭐야 불크 뭐야. 근데 오른kill이네? 전령을 같이 같이 해먹어야 되나. 일단 Q를 같이, Q를 이거 같이 밀어줘야겠다. 전령 먹겠지 나 없어도? 아, 이럴 줄 알았다. 그냥 미드에 있을걸. 어? 잠깐만, 야, 이거 이거 이거. 아, 이거 잡을 수 있을까? 어, 잡을 수 있네? 어, 못 잡네? 어, 잡은다! 야야, 이거, 이거 안되냐? 나 궁이 없다. 아, 많아. 여기서 오른 죽으면 별로 좋진 않지. 안 까지네. 오! 음! 좋아. top 정글이 너무 잘한다. 오, yes, 점멸. 야, 너무 잘한다, 우리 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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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가? 어, 제발. 아! 아. 어, 이거 혹시 모르니까. 하이차. 아. 어, 뭐야, 일로 간다.
그렇지. 얘 노플 노플. 어, 나, 나 누가 자꾸 나를 땡기는데? 일로와. 그렇지. 오, 세나 팀 뭐냐? 하이차 하이차. 드디어 이 킬이네. 이거 부숴. 이거 그냥 부숴. 주눅 들지 마. 부숴. 그렇지. 아, 그러니까 처음에 다찌 할까 하다. 근데 내가 이런 게임 맨날 다찌 하려다가 이긴다 이가. 그러면 역시 롤은 조합 보고 하면, 하면 안 되는 게임이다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뭐 왜곡된 기억 속에 갇힌 진실이라는 게 있으니까 이런 판도 예외지. 약간 그냥 오른, 오른이나 앨리스가 너무 잘해서 이긴 거고. 근데 아직 몰라요. 아펠이 지금 집중을 못해서 그렇지. 어, 저거 뭐야? 깜짝이야. 방에 사투리 <laughs> 똑같이 쓰지. 어쨌든 반가워요. 오, 야, 나 할 게 없다. 그냥 세나 옆에서 세나 옆에서 같이 딜이나 하지 뭐. 어우. 야, 근데 이렐이 은근히 거슬린다 저거. 아. 어? 잡았는데? 얘 잡으면 끝나잖아. 가자고 이거? 아닌데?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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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어? 어이구, 너무 달고. 일로 오세요 쓰레쉬님. 어딜 그렇게 급히 가십니까? 오면 싸워야지. 뭐야? 저것도 괜찮지. 어? 얘 노플이잖아. 근데 이렇게 계속 잘리, 자르기만 하다가 언제 게임 끝낼라나? 어우, 야, 이래라. 이젠 진짜 먹겠지? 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와, 따. 그러니까 세나라서 딜이 안 되네. 아, 진짜 죽여버리고 싶네 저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부쉈다 부쉈다. 걱정하지 마라 임마. 밀어라 했다가 와라 했다가. 아니 뭐 어쩌라는 건데. 그래, 나는 밀게 그냥. 오우, 야, 얘 여기 다 있는데? 오, 이거 어떻게 하지? 일단은 얘를 잡고 그 다음에 더블유 쓰고 이를 궁을 피한 다음에 기절도 피하고 얘를 잡고 전면 나가서 기록 빼고 개째버리기. 오케이. 와, 개멋있다. 어떡하냐. 개잘했는데 방금. 근데 문제는 이거 유튜브 못 올림. 내가 잘한 판이 아님. 오케이, 에코 미드. 오케이 오케이. 방금 근데 방금 그거 오오오오오오오 뭐지 뭐지 뭐지. 안녕 루시아나. 나 지금 니보다 더 세다 임마. 라인저 때 내가 아니. 오케이.
오케이. 근데, 근데 이거 루시안 상대법을 올리고 싶은데 구, 그다지 도움, 도움 안 될 것 같은 게임이라서. 백이십 점 아직 한참 남았다. 어, 근데 왜 이십사 점이나 올라? 근데 나 왜 명예 두 개나 받지?
Moving too fast, life is moving in slow-mo. I'm a god, but I ask if you don't know. Homie, better put your pride aside. I'm a Benz, get more like a Volvo. Your best stuff looks like my words. Synapses, fire and burst. Got the whole crew with me, about to go down.